지금 이 순간 당신이 꿈꾸던 럭셔리 세단의 새로운 기준이 눈앞에 펼쳐집니다. 단순히 자동차가 아니라 한 단계 위의 품격과 감각을 모두 담아낸 기아 K9. 이 차를 만나게 되면 단순한 이동 수단이 아닌 일상 속에서 특별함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기아 K9 외관은 첫눈에 강렬한 인상을 남깁니다. 전면부의 웅장한 crest 그릴은 세련된 패턴과 함께 대형 세단다운 위엄을 드러내며 크롬 디테일과 날렵한 헤드램프는 미래지향적인 감각을 전달합니다. 엘이디 주간주행 등의 디자인은 고급스러우면서도 차별화된 존재감을 보여주고 매끈하게 흐르는 roofline은 단순한 세단을 넘어 쿠페 같은 실루엣을 만들어냅니다. 측면부에서는 대형 세단답게 길고 안정적인 차체 비율이 눈에 띄며 십구 인치 혹은 이십 인치 알로이 휠은 케이나인만의 고급스러운 아이덴티티를 완성합니다. 후면부는 수평형 테일램프가 차체 전체를 감싸듯 연결되어 있어 한층 넓고 당당한 이미지를 완성하며 디테일 하나하나에서 장인의 손길이 느껴집니다. 성능 면에서도 케이나인은 단순한 세단이 아닙니다. 브이식스 삼 점 팔 가솔린 엔진부터 삼 점 삼 터보, 그리고 오 점 영 브이에잇 엔진까지 다양한 powertrain을 선택할 수 있으며 정숙성과 파워를 동시에 잡아낸 주행 감각을 선사합니다. 특히 삼 점 삼 터보 엔진은 최고 출력 약 삼백칠십 마력의 힘으로 대형 세단임에도 민첩하고 부드러운 가속을 보여줍니다. 전자제어 서스펜션과 첨단 사륜구동 시스템은 노면 상황에 따라 최적의 승차감을 제공하며 고속 주행에서도 안정감을 잃지 않는 완성도를 자랑합니다. 무엇보다도 케이나인은 정숙함을 최고의 무기로 삼습니다. 이중 접합 차음 유리, 세밀하게 튜닝된 차체 구조, 그리고 세단 특유의 무게감 있는 주행감이 만나 마치 최고급 호텔 스위트룸 안에서 달리는 듯한 고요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실내로 들어서면 케이나인 이외 기아의 플래그십 세단인지 단번에 이해할 수 있습니다. 운전석에 앉는 순간 최고급 가죽과 우드 트림, 그리고 정교하게 마감된 디테일이 운전자를 감싼 듯 맞이합니다. 대형 십사 점 오 인치 디스플레이는 직관적인 인터페이스를 제공하며 증강현실 내비게이션과 최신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은 운전자의 편의성을 극대화합니다. 뒷좌석은 단순한 승차 공간을 넘어 브이아이피 라운지에 앉아 있는 듯한 느낌을 줍니다. 전동 조절 시트, 마사지 기능, 독립형 공조 시스템, 그리고 프리미엄 사운드 시스템이 더해져 장거리 이동조차 즐거운 경험으로 바뀝니다.
또한 ambient light는 분위기에 맞춰 실내를 은은하게 비추며 단순히 차 안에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의 private 라운지에 있는 듯한 감각을 선사합니다. 가격은 trim과 옵션에 따라 다르지만 국내 기준으로 기본 모델은 약 오천만 원대 후반부터 시작해 고급 사양과 브이에잇 엔진을 탑재한 모델은 구천만 원대에 이르기도 합니다. 이 가격대는 단순히 기아라는 브랜드를 넘어 글로벌 럭셔리 세단들과 어깨를 나란히 하는 포지션을 보여주며 동급 수입차들과 비교했을 때 경쟁력 있는 가격과 유지 비용은 케이나인만의 강점입니다. 결국 기아 케이나인은 합리적인 가격에 만나는 최상의 럭셔리라는 정의가 어울립니다. 단순히 대형 세단을 찾는 소비자뿐 아니라 품격과 성능, 그리고 미래지향적인 감각을 모두 원하는 이들에게 강력히 어필할 수 있는 모델입니다. 당신이 케이나인을 선택한다면 그 순간부터 일상의 모든 이동이 특별한 경험으로 바뀌게 될 것입니다. 기아 K9, 단순한 자동차가 아니라 새로운 라이프 스타일의 시작. 이제 당신이 직접 경험할 차례입니다.